MATRIX 시리즈의 스피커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BRAX의 트레이드마크죠. 나무 상자 안에 제품명이 있고 serial number와 그 다음에 고유 임피던스. 이 제품은 4옴 tweeter입니다. Tweeter가 좌우 구멍 없으면 두 개죠. 터미널을 스피커가 물리는 단자거든요. 육각 볼트를 조일 수 있는 육각 렌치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안쪽의 돔은 초경량이고 실크 재질의 말랑말랑한 실크 돔입니다. 스피커 케이블이 장착되는 이 부분 24K 순금으로 도금된 단자를 쓰고 있고, 바디는 CNC 가공된 스테인리스 스틸. 이 자체로 enclosure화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뒤에서 mid bass하고 같이 붙여놔도 별도의 격실이 없이도 이 자체로 최상의 성능을 낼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ML2부터 보겠습니다. 스테인리스 스틸 가지고 CNC로 정교하게 깎아놓은 housing을 가지고 있습니다. 2인치고요. 임피던스는 4옴입니다. 이 제품은 이 자체로 enclosure화 되어 있습니다. 이 back chamber 안에 격실이 있고 그 안에 최상급의 희소한 울로 충진되어 있는 그런 완벽한 밀폐된 enclosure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ML3 mid-range가 있습니다. 두 개를 나란히 비교해드리는데 다르죠. 같은 mid-range지만 콘 타입입니다. Paper cone에 microsphere라는 특별한 세라믹 코팅을 한 그런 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콘 타입의 mid-range와 돔 타입의 mid-range는 성격이 사운드의 청감이 좀 다릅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mid-range 쪽은 이쪽이 더 최신에 가깝습니다. 박스가 크죠? 예, 6.5인치라서 그렇습니다. 전면입니다. Phase plug, surround edge, 고광택에 painting이 된 알루미늄 die-casting 프레임. ML3와 마찬가지로 후면 개방이 정말 충실합니다. 최대한 개방되어 있고 그 와중에 뒷면 air vent죠. Air vent도 개방을 해놨는데 뭐 들어가지 말라고 친절하게 mesh 타입의 그물로 막아놨어요. 24K 도금 처리된 스피커 터미널. 브락스에서도 서브우퍼가 옛날부터 나오고 있고 지금도 나오고 있습니다. ML8 먼저 볼게요. 아, 묵직합니다. 꽤 무겁습니다. 네, ML8 mid도 똑같이 생겼어요. 이걸 mid bass에 단다고? 안 되죠. 미니미아 보여드릴게요. 뭐, 얘는 더 무거워. 왜 두 개를 한 번에 까냐 하면 사실 물리적인 특성이 굉장히 비슷합니다. 프레임 사이즈가 10인치, ML10은 10인치, ML8는 8인치. 그게 다르고 한 번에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두 개를 같이 꺼냈어요. Microsphere라는 세라믹 재질의 코팅이 들어간 것도 두 제품 모두 동일합니다.